김건희 여사가 단순 전주가 아니라 시세 조정에 관여했다는 범죄 정황이 드러났다고 보는 의견이 있는 반면 대통령실은 무죄를 주장하는 입장문을 냈습니다. 또 몹시 의아합니다. 소환 조사를 안 했으니 죄가 있는지 없는지 아직 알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대통령실이 나서서 무죄를 선포해버렸습니다.
미디어오늘.
어, 운영위 현안 질의가 언제쯤 열리게 되는지 운영위원장님께 좀 어, 여쭙고 싶습니다. 업무 보고도 아직 받지 못했습니다. 어, 왜 운영위만 멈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질의해야 할 사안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 상정된 법안 어, 빨리 국회 운영 개선 소위가 열려서 제대로 심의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최근 일 심 판결이 나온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도 어, 제가 질의해야 할 사안 중에 있습니다. 같은 판결문을 보고도 해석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단순 전주가 아니라 시세 조정에 관여했다는 범죄 정황이 드러났다고 보는 의견이 있는 반면 대통령실은 무죄를 주장하는 입장문을 냈습니다. 또 몹시 의아합니다. 소환 조사를 안 했으니 죄가 있는지 없는지 아직 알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대통령실이 나서서 무죄를 선포해버렸습니다. 그러니 대통령실이 수사의 공정성에 영향을 미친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검찰의 조사 요청이 있다면 성실하게 협조하겠다고 말하는 게 상식이라고 봅니다. 대통령실이 법치를 정말 중요하게 여긴다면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함을 보여줘야 합니다. 특검까지 가지 않고자 한다면 스스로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또 확인하고 싶은 건 노란, 노란봉투법 관련입니다. 어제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어, 노란봉투법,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 조정법 개정안이 의결됐습니다. 저는 이 법에 대해서 대통령께 직접 여쭤봤어요. 대통령께서는 거부권 행사하겠다는 말 한 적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국회에서 심사하면 존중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는 대통령실 관계자 발언이 이제 단지 어, 상임위만 통과했을 뿐인데 언론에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 말씀이 우선인지 대통령실 관계자 발언이 우선인지 정말 의아스럽습니다. 물가 상황도 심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주재로 열린 비상경제 민생회의에서 공공요금 및 에너지요금, 통신비, 금리 부담 완화 등을 논의했습니다. 결론이 뭡니까? 근본 대책이 아니라 공공요금 인상 속도를 조정한다는 겁니다. 난방비 지원 대책은 일 차, 이 차가 나왔지만 대상자가 협소해서 급조된 대책이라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홀로 사는 노인, 엘피지 등유를 사용하는 농어촌 자영업자 등에 대한 대책은 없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 대통령께서 서민과 중산층까지 난방비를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다만 이후엔 아무런 언급도 없습니다. 봄이 오기만 기다리는 겁니까? 위원장님, 이런 여러 민생 현안을 위해서라도 빠른 시일 내에 운영위를 열어서 업무 질의 현안 보고 받으실 수 있도록 해주시길 요청드립니다.
예, 운영위 추가 회의에 관해서는 양당 간사들 간의 논의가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위원회를 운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